함규진 교수님과
교수님과
무지렁이들의 라이벌 랭킹.
라이벌 랭킹 비화 쇼!
비화 쇼!
뭘 오야, 처음에 맞지도 않았는데. 맞지.
하나도 안 맞아, 하나도 안 맞아.
어, 하나도 안 하면 언젠간 맞겠지.
연습 안 한 거 티나. 언젠가는.
어, 반갑습니다. 무지랭이 원을 맡고 있는 양수영입니다. 사실 뭐 그렇게까지 무지랭이는 아닌데.
안녕하십니까. 저는 함무라비에서 무지랭이 투를 맡고 있는 유의정입니다.
화학이요?
아니, 화학이요.
에이, 나트륨 원소기호.
아, 기억 하나도 안 나.
음,
에이, 아니지.
하나도 안 나, 하나도 안 나.
음, 그런 나트륨은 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엔에이?
어?
어.
어, 또 이렇게 갑자기 치고 들어온 거야.
갑자기 치고 들어오신다.
갑자기 치고 들어오는.
갑자기 치고 들어오셔.
에이.
예.
아, 이거 꼰티 또 나지 살짝. 어, 우리 바로 꼬집어야지.
아, 아유, 바로 이제 가시면 됩니다.
네. 함무라비에서 함무라비를 맡고 있는, 예, 저희 조상님이 함무라비입니다. 그래서 그, 그 저희 <laughs> 함무라비에서 함무라비를 맡고 있는, 예, 함규진입니다. 학력을 소개하시는 것 같아서 저도 소개해야 되나요?
어디 전공이세요? <laughs> 우리가 몰라서.
전공으로 하면은 이제
아,
예, 뭐 그냥 예.
어.
이렇게 많이 한다는 건 뭐 하나 깊지 않다라는 거. 사실 그렇게 반증 되는 거거든요.
아, 그렇게 너 얇고 넓다라는 거예요?
예, 그렇죠. 이제 한 우물을 파야 되는데
네.
네.
제가 한 우물을 파다 보니까 이렇게
아,
오, 이거 하,
돼가지고 예,
라임 장난 아니야. 라임,
어,
어, 어, 어.
아.
이거 라임 장난 아닌데 누나 우리 조심해야겠어요.
어, 우리, 우리 이거 밀려난다.
오늘 주제가 또 어떤 겁니까?
전염병.
아, 지금 갑자기.
아, 무서워. 아니, 아니, 아, 연기를 좀 하시네, 우리 교수님. 교수님 전염병 할 때 지금 좀
예,
어, 지금 장난, 지금
무서웠어요, 진짜 뭔가.
무섭죠.
어, 무섭다니까.
코로나십구 같았어요.
그래서 어, 저희가 매 회마다 다섯 가지의 랭킹을 어, 순위를 매길 겁니다. 주제에 따라서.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이제 전염병이다. 그럼 이제 전염병의 랭킹을 매기기 전에 혹시 기억나는 무슨 뭐 전염병들 있어요, 뭐?
음,
일단 코로나십구 나오는 거.
아, 그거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아,
아,
음, 음.
코로나십구. 그 다음에 이제 사스, 메르스,
아 잠깐만. 다 아는 거 아니지? <laughs> 아니.
<laughs> 인플루엔자.
아,
그 다음에 요즘 이제 이것 때문에 화제되고 있는 우리 스페인 전염병?
아 스페인 전염병.
스페인 전염병이라기보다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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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인 <coughs> 독감.
독감?
와!
아, 참 연기하신 거예요?
예?
지금 연기하, 와.
와, 우리 규진이 형 엄청 센데?
뭐 좀 시켜주세요.
네.
오케이.
뭐 제가 생각나는 전염병은 페스트.
아,
음,
페스트 흑사병이죠.
페스트.
그리고 뭐 콜레라?
음. 콜레라.
음.
그거 전염병인가?
음.
그리고 뭐 제일 대표적인 건 사실 감기. 요 정도?
음, 맞아.
어.
이것도 전염병인가요?
감기요?
왕자병.
전염병 아니에요?
왕자병이요?
음.
왕자병?
아, 이건 불치병.
불치병.
아, 그렇죠.
<laughs> 규진이 형은 불치병이요.
아.
<laughs> 자, 세계사에 길이 길이 나올 만한 전염병 다섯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와중에 이쯤에서
음, 나올 만한?
팀에서
천연두 나와야 돼.
코로나 하나 나와요?
아, 천연두.
코로나? 천연두? 천?
코로나 지금 너무 인터넷에 많이 나와.
그래?
어.
천연두?
코로나는 나올 텐데 뭔가에 포함돼서, 왜냐하면 코로나, 사스, 메르스가
어.
아,
결국은 다,
코로나죠.
다.
다 인플루엔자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쵸, 그쵸. 예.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건 인플루엔자로 따져서
아.
아.
그것도 물론 랭킹 오에 들어가요.
어, 들어가요?
예, 들어가요.
어, 들어와.
예.
그러면 여기서 코로나 얘기 좀 해서 인플루엔자가 사실 뭐예요?
맞아요.
뭐 잘 몰라요, 사실.
음.
뭐 인플루엔자가 무슨 말인지.
인플루엔자가 보통 균이라고 그러는데 바이러스죠.
아, 바이러스.
음.
균과 바이러스의 차이는 뭘까요? 아, 여기 이과 없나?
이과, 이과 저.
어, 어, 이과죠.
이과예요?
응.
예.
아, 그,
제가 조금 나이가 들다 보니까 좀 기억이 떨어져가지고 죄송해요. 죽으면 늙어야 돼. 예.
죽으면 늙어야 돼?
죽으면 늙어야 돼.
예.
어, 죽으면 늙어야 돼.
아, 죽으면 늙어야 된다.
음.
신박하다.
예, 심각하죠.
아, 너무 좋다.
아.
예.
천재 같아, 약간. 방송 천재 같아.
그래서 이제 인플루엔자와 세균의 차이는?
어, 정답.
어, 일단 바, 바이러스는 숙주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정답. 세균도 숙주가 있어야 돼요.
아, 그렇구나.
정답.
음.
정답.
바이러스는
어.
스스로 증식할 수 없고 세균은 증식한다.
바이러스 증식되는데.
음, 그렇게 간다 이거지?
음, 기억이 안 나.
오케이.
아니 그냥 뭐 어렵게 할 거 없어.
아, 잠깐만, 이 표정 너무 얄밉네.
아, 진짜.
아니, 나 이렇게 아는 사람이 이렇게 모르는 애들 앞에서 이렇게 잘난 척하는 표정 딱 볼 꼬집고 싶거든.
되게
저희 컨, 저희 컨셉이 그거 아니야?
꼬집어.
무지렁이.
아이, 그래도, 아, 저희 그렇게 바보 예요. <laughs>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한번 맞춰보자.
예.
어, 균과 바이러스?
잠깐만. 균, 바이러스?
둘이 사실 똑같은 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잖아.
엄청 많을 것 같아. 네.
아니, 우리 피디님도 그렇고 지금 시청자분들도 거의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약간 색,
그러면은 힌트도 없어요?
가장 근본적인 특징이 그러니까 생물체라고 하면은
아, 바이러스는 스스로 성장해. 근데 균은 성장하진 않아.
그렇다기보다는 바이러스는 기본적으로 생물이라고 보기가 좀 애매해요.
어,
그러니까 신진대사
음, 네.
네.
그게 혼자서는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신 게 조금 맞는 게, 그러니까 숙주의 몸에 들어가서 거기에 있는 에너지를 사용해가지고 이제 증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어, 어, 어.
자체로는 생존할 수가 없는 거고. 근데 세균은
아,
음,
자체로도 조금만 맞으면 얼마든지 생존할 수 있다. 그런 거죠. 또 무성생식도 할 수
아,
음.
있고. 예.
오. 그럼 인플루엔자가 얼마나 죽었어요, 사람이?
아직 지금 그걸 얘기해,
일억이 넘어요.
지금까지?
일억이요?
예. 그런데 거의 그 대부분을 소위 스페인 독감이라고 말하는 거에서 죽었습니다.
아,
천구백십팔 년에서 천구백이십 년까지 일 차 세계대전이 벌어지고 있었는데 전쟁 중에
아,
예.
한쪽에서 전쟁 가지고 싸우고 있는데 옆에서 독감으로 더 많이 쓰러져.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아, 그
예.
아,
스페인 독감도 인플루엔자의 한 종류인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이게
아,
아,
스페인에서 나온 건 아니라는 거.
아,
왜냐하면 미국에서 나왔거든.
어?
어.
어, 근데, 근데 왜 스페인,
독감이라고 했냐면 스페인에서 언론 보도를 대대적으로 해가지고 어, 세뇨리타 이런 독감이 새로 번져버렸어 뭐 이런 식으로 막,
아, 세니, 세뇨리타.
우와. 지금 이렇게 할 때 랩, 아, 비트 넣어드려요?
어, 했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스페인 독감이 아닌데 스페인 독감으로 불리게 된 이유,
어? 어?
아,
미국에서 나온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뿌뿌뿌뿌.
이거 앨범, 우리 앨범 준비해.
아, 네.
어, 지식, 이거 진짜로 지식 랩으로다가.
예, 그럴까요?
와.
아,
음,
와, 엄청 잘하시네.
그래 버려가지고
그래 버려가지고.
아, 갑자기 자연스럽게.
한 일억 정도를 그냥 날리고
와.
아,
나머지에서 다 이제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음.
인플루엔자 뭐 인류가 있을 때부터 계속 있었어요. 예,
아,
아.
계속 죽어 넘어졌는데 없어지면 또 유행하고 사스가 갔더니 메르스가 오고 메르스가 갔더니 코로나가 오고 이렇게 되는데, 예, 어쨌든 그 죽은 숫자 중에서 거의 대부분 구십 몇 프로는 이제 스페인 독감에서 가셨다.
네. 음. 음.
어,
그러면 사실 뭐 지금 최근에 있는 코로나라든가 이런 다른 독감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가 채 안 되는 거네요.
예. 음.
인플루엔자 전체 사망률로 따지면.
그렇죠. 지금이야 뭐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가 지금 대공포를 일으키고 있는데
나, 그쵸, 그쵸.
네.
그래도 아직은 뭐 십만 명도 안 되지 않나요? <laughs> 근데 이렇게 말, 사람 목숨을 가지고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긴 합니다만은
아,
네.
아직은
네.
네.
그렇게까지.
어, 정확히 수치나 객관적으로만 얘기하는 거니까 너무
맞아요. 네.
음, 음,
이렇게 사람 죽은 걸 저희가 쉽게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렇게는 또 생각하지 말아주시고요.
음. 그럼 나머지 네 개는 뭐가 있을까?
나머지 네 개.
네.
음, 아까 한번 말씀을 얼핏 하셨죠?
아, 너무 무지랭이 티난다. <laughs> 제가요?
아까 말씀하셨는데. 예. 왠지 그 병 이름을 들으면은 우리말 같아.
천연두?
어?
천연두는 그냥 우리말.
아, 그죠. 아, 그죠.
수두!
수두도 그냥 우리말. 이들 왜들 그러세요 이거.
아, 진짜?
<laughs> 우리 무지랭이잖아요.
너무 무지랭이 컨셉 잡지 마세요.
잠깐만. 어, 어, 이렇게 두
컨셉 아니고 진짜 무지랭이라.
어.
번 죽이네.
장티푸스?
장티푸스는 랭킹 텐이 될까 말까.
아, 그래.
음, 그거 말고 왜 얼굴에 두두두두 나는 거 있잖아요.
어.
수두!
천연두.
맞아요. 천연두.
아, 천연두.
천연두.
내가 맞췄다.
옛날에 이거는 웬만하면 다 알았잖아요. 호환 마마보다 무서워.
네. 네.
호환마마.
어.
뭐 비디오 하나가 인생을 망쳐놓을 수 있습니다.
어, 맞아요. 그 호랑이 뛰어다니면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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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약간 무지개 색깔로 이렇게
예, 그렇죠. 예.
어.
예, 그때 그 마마라는 게 바로 이제 천연두.
티비. 아,
아.
이백십만 명이 총 여태까지 천연두로 죽은 것 같다.
아,
정말 저 어릴 때 비디오 틀면 호환마마 얘기가 나왔다는 거는
음.
그때,
기원 저, 그러니까 이천 년을 지금 계속 우리하고 함께 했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약간 사실은 좀 유행이 뒤진 건데
응.
아,
천구백칠십오 년, 아니 천구백칠십육 년, 아니 그거 숫자는 조금 이제 헷갈립니다.
음,
네.
여러분 검색해서 찾아보세요. 다 나와요.
어, 알아서 하라고.
그런 식으로
아,
어.
해서 그때 이제 완전히 퇴치가 됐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은 안 걸려요. 좀 안타까운 거, 인도에서 마지막으로 유행했던 게 그래서 한 몇만 명 죽었거든요.
안타까운 거.
천연두.
<gasps> 아,
그게 그 종식되기 바로 한 삼, 사 년 전이라는 거.
음.
한 삼, 사 년만 견디지.
아,
아.
마지막으로 천연두가 힘쓴 게 그때였다는
아,
아.
이야기입니다. 어쨌든 이십 세기에 끝났어요.
아,
음.
그 치료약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는 치료가 되고 이제는 아예 그냥 멸종을 했죠. 천연두가. 음, 예.
아.
아. 크, 대단해. 우리 인간이 대단합니다.
진짜 역시
대단한데 자꾸만 또 바이러스가 나와.
자꾸 뭐 변형되니까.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천백만 명이 제오 위. 그러면 하나 올라갑시다.
어.
네.
사 위는 뭘까요? 그리고 얼마쯤 죽었을까요?